코로나 걸렸다가 완치된 지 한 십 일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목이 조금 쉬어서 잘 전달될지 모르겠습니다.
예, 예.
저는 사단법인 녹색평화연합 이사장 겸 한국지뢰제거연구소장입니다.
아, 그러시군요. 예.
우리 문 교수님이 <clears throat> 문재인 대통령의 대북 정책과 외교 정책을 어, 가장 핵심적으로 어, 뒷받침해 주시고 이끌어 주신 걸 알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 우리가 디엠지를 실질적인 평화지대화하겠다. 이거는 과거 미국이 원래 주장했던 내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우리가 정전협정상 디엠지는, 어, 남북한이 군사협력이 원래 없도록 되어 있고, 어, 정전협정에 보면은 칠십, 이십, 칠십이 시간 내에 지뢰원과 모든 철조망, 그 중립국 감시원이 이동하는 장애를 수 있는 모든 걸 철거하도록 되어 있었기 때문에 육이오 전쟁 이후에 사실상 지뢰원과 철조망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지뢰가 설치된 거는 예.
저기 죄송합니다. 소장님. 이제 질문이나 의견으로 짧게 좀 해주세요.
아니, 일 분만. 예.
예.
그래서 그랬는데 그 실질적인 평화지대화 하면서 왜 남북한이 함께 대인지뢰 전면 사용 국제협약에 남북이 함께 가입을 하고 디엠지 지뢰를 남북이 함께 제거를 하는 걸 제안을 왜 못했는지 너무나 아쉽은 생각이 있었는데 왜 그랬는지 한번 묻고 싶습니다.
그 뭐, 문재인 청와대에서 상당한 논의가 있었죠.
예.
예.
저도 이제, 어, 그, 전, 그, 뭡니까, 저, 미국, 저, 거꾸로 노벨 평화상 받은 저, 조이스, 뭐, 조이스까지 와서도 저 참여를 하고 그랬는데, 그리고 그거 갖고 연세대학에서도 이제 그 회의도 한번 이제 하고 그랬는데, 군의 반대가 상당히, 북이 아직도 지뢰를 사용하는데, 우리가 일방적으로 했었을 때, 만에 하나 우리가 어떻게 하냐라고 하는 문제고, 근데 이제 동시 지뢰 제거를 하려고 하면 남북이 협력을 해야 되는데, 북이 우리를 그만큼 신뢰를 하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거기에서는 평양에서는 그걸 신경을 못 쓰는데, 현지 지휘관들은 그 북쪽 지휘관들은 그 중요성을 인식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 뭐냐면 그 우리가 구일구 남북 군사 합의한 이후에 이제 그 작업을 하는 게 문제인데, 북도 엄청나게 경직화가 돼 있어서 어렵고, 남도 경직화가 돼서 어렵고, 그걸 미국에서 blessing을 해주면 좋은데, 미국도 그걸 축복을 딱 안 해주려고 그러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자연히 어, 국방부 저항이 크고, 군의 저항이 크고, 그리고 다른 게 진전이 되지 않는 상태에서 지뢰만 또 그렇게 할 수 있냐라고 하는 논쟁도 나오고, 그러니까 내부에서 논쟁은 상당히 많았었습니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 스스로는 그런 걸 한번 시범 사업을 할 수 있지 않느냐. 그리고 그걸 사이 디엠지 평화지대와의, 뭐냐면 평화지대를 하려고 하면 그걸 없애야 되니까. 그럼 없애는 과정에서 남북이 앞으로 이제 하지 말자라고 하는 걸 합의할 수도 있고, 그래서 랜드마인 금지 조약에 우리가 참여를 할 수 있는 건데, 그게 이천십팔 년에서 그런 분위기가 딱 되는 게 이천십팔 년 십이월까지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일월 달에 타미플루 우리가 북쪽에 전달하지 못하고 그러면서 북쪽에서 완전히 등 돌리기 시작하고, 어, 이천십구 년 이월 하노이에서 또 북미 정상회담 이 차 회담이 실패로 돌아가면서 북에서 전혀 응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문재인 정부도 딱 그 반짝 핀 시간이 실제로 남북 협상을 보는 게 판문점 때도 큰 협상 없었어요. 평양 이천십팔 년 구월에 평양 가서 그때부터 실질적인 협의 노력을 하는데 그 모든 게 사실 핵 문제에 걸려 있었거든요. 북미 대화에 걸려 있는데 하노이에서 그렇게 결렬이 되면서 아무것도 되지 않았죠. 그러나 저는, 어, 선생님 말씀에 백 퍼센트 동의하는 게 남과 북이 만들어가는 거거든요. 그게 제가 문재인 정부보다 이제 제가 특보를 하면서도 이제 차이점이 많았는데, 저 같은 경우 사실 뭐 개성공단 정말 재개가 어려우면 입주자 대표라도 그 보내자. 근데 그걸 또 외교부 반대, 안보실 반대 때문에 안 되고, 개성공단, 아주 금강산 개별 관광은 유엔 안보리 제재 결의안 위배되지 않은 거니까 미국이 얘기하는 소위 뭉치돈 가는 것도 해결이 저, 그, 걸리는 거 아닙니까?
음,
하자라고 그러는데 그건 못 한다고.
음,
근데 그게 겁을 먹어서 못하는 것도 있지만 미국을 잘 달래서 북미 협상이 성공으로 되기 위한 일종의 스스로 자제적 그 어떤 행동이라고 보는데 저는 그게 잘못된 행동이라고 보거든요. 우리가 치고 나가면 되는 거예요.
예.
근데 지금은 어려운 게 북을 설득하는 게 상당히 힘들 거예요. 왜냐하면 이천십팔 년 저는 모든 정상회담 다 간 아마 유일한 사람일 거예요. 이천십팔 년 구월 평양에서 북이 보여준 거는 우리가 상상을 초월할 정도의 신뢰와 희망과 기대를 갖고 있었는데 우리가 그걸 다 깨뜨려버려요. 참 불행한. 하여간 근데 계속 그건 우리가 노력해 갈 거예요.
제가 삼십 초만 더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사회가
우리 교수님을, 어, 뵐 기회가 없었기 때문에 그런데요. 우리가 군을, 군의 그 주장에 너무 학자들이나 정, 정치 또 대통령까지도 휘둘리고 있는데, 사실상 지뢰가 군사상 필요하다면 기능을 발휘해요. 사람도 수명이 있듯이 지뢰도 수명이 있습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우리가 국제법상 사용 금지하는 플라스틱 엠십사를 정해놓고는 사실상 수명을 다해가지고 밟아가지고 폭발하는 기능이 삼십 퍼센트도 안 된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그렇게 해놓고 뭘 지뢰가 필요하냐? 이런 논리를 좀 전개를 해서, 어, 국내를, 네.
그런 논리도 많이 나왔고요. 근데 또 재미있는 거는 군에서 지뢰를 담당하는 친구들은 없애야 됩니다 하고 국회회의장에 와서 직접 얘기했어요.
네. 제가 사십 년간 지뢰하고 살았는데요. 실제 전후방 지역의 지뢰를 안 다닌 데 없고 국방부의 군인들은 지뢰를 매설하고 탐지하고 폭파하는 이 훈련만 했기 때문에 그들이 병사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지뢰 탐지 깊이가 삼십 센티미터 한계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육십 년대 쿠바 사태 이후부터 칠십 년대 초까지 소위 비엠디오를 하는 그 시기에 지뢰를 묻었을 때 그 철책이 없을 때입니다. 그때 묻었던 지뢰가 정보도 없고 그런 지뢰가 인해서 우리 국민들에게 가장 피해를 많이 받거든요. 그런 군사상 필요 없는 거, 그런 거를 좀 우리 교수님이 적극 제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laughs> 저 교수님 처음 보시죠?
예.
예, 저 한국지뢰제거연구소라고 우리나라 이론적으로 실제적으로 가장 탁월한 역할을 하시는
예. 그때 그 저 연세대학에 살을 때 그때 오셨었나요?
예, 맞습니다.
네, 그때 오셨고.
예, 예. 뭐, 저,
그때 사실상 그 실무하는 군인들은 저랑 이제 그 장교들은 저랑 차 마시면서 얘기하는 게 사실상 저 없어도 되고 그 군사적 실용 가치가 별로 없는데 계속 그렇다 그러던데.
교수님 앞에는 그래놓고 다른 데 엉뚱 소리 합니다.
<laughs> 나는 잘 몰라요.
예, 예, 좋습니다. 저.